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어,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무슨 일입니까? 이건 말씀만 하십시오. 이군 위성 구성을 다른 형태로 바꾸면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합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라면 최고의 친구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명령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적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명령을 주시랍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어, 아직 칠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명령을 주시랍니다.
진화 완료.
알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어떻게 할까요? 명령 확인. 안녕 친구 친구. 명령을 주시랍니다. 말씀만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그럼 친구를 위해서 명령 확인. 명령을 주시랍니다.
변이 완료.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그렇습니다. 명령 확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응? 어떻게 할까요? 그렇습니다.
적과 교전 중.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죠?
있잖아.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허, 은밀한 적이군요. 제 로봇 친구들은 저런 걸 참 좋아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말씀만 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
그렇겠습니다.
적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에너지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더 필요해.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네? 명령 명령에 친구는 친구를 높여버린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아, 에너지. 있잖아.
이곤 위성을 더 배치할 때가 됐습니다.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네? 최고의 친구.
듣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몰라. 핵공격이야. 탐지기는 있겠지? 우리 기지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씀만 하십시오. 안녕, 최고의 친구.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명령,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말씀만
변이 완료.
이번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 적을
이건 위성을 더 배치할 때가 됐습니다. 명령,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듣고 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최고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동력장이 있어야 돼. 아, 귀찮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떻게 할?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시장 켜놓은 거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